짠! 은석이랑 앤톤이 생카 후기. 일단은 무인양품에 가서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일단 사봤습니다. 제일 마지막으로 간 곳은 푸딩이 있었는데 라떼랑 초코 푸딩이 있었습니다. 오! 특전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모양의 컵홀더였어요. 저는 이러했습니다. 뜯어볼까요?
특전이 굉장히 많은데
먼저 이런 만두 모양 핀배지, 증명사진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. 하나는 그냥 일반 송은석, 한 개는 만두? 만두 같아요. 이런 큰 도무송 두 개, 그 다음에 이런 아이디 카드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귀여운 스티커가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. 두 장, 이런 엽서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동아리 부원 모집이라는 곳인데 초코라떼를 또 샀습니다. 카드 두 버전. 얘는
은석이랑 이제 앤톤이 둘이 같이 하더라고요.
뒷면은 이러합니다. 그냥 라이즈. 포토카드 두 버전. 이거는 나 그리고 이런 엽서 있어요. 난 엽서가 제일 마음에 들어. 이런 엄청 큰 스티커.
근데 이게 칼상 스티커가 아니라 되게 쓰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쓸 일도 없겠지만 아까워서 못 써요.
근데 마카롱이 다 부서졌어. 이렇게 생긴 마카롱에 핀 버튼을 두 개나 있는데요. 한 개는 마메치.
초점이 잡히나? 마매치. 어? 하나는 그냥 은석이 얼굴.
여기 갔는데 이런 연력 포스터 투턴즈라는 카페고요. 일단 은석 부적 얘랑 앤톤 부적, 뒤에는 그냥 영어로 돼 있어요. 이게 진짜 예뻐. 얘는 프리쿠라인데 보니 그리고 은석이 너무 이쁘죠? 이게 여기 있을 때 이것도 나눔 하시더라고요. 그 박원빈 생카 컵홀더랑 스티커랑 엄청 큰 포스터도 그냥 공짜로 받았습니다. 너무 액자에 걸어두고 싶게 생겼어.
이렇게 해서 아니 은석이랑 앤톤이 생카 끝냈고요. 원래 은석이인데 은석이만 가는 게 아니라 앤톤이도 좀 깼네요. 다음 주에 앤톤이 왔네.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은석 생카를 가봤습니다. 그럼 바이.